조선에 짧게 머물 모양인가 보.
길게 머물려고 맞추는 거야.
잘 어울려. 이리 만나기도 흔치 않고 공사관에도 근무하고 양이들 말도 썩 잘하는 듯하니 내 뭐 하나만 물어도 되겠소. LOVE가 무엇이오?
근데 그걸 왜 묻는 거예요?
하고 싶어 그러오.
근데 혼자는 못하고 함께할 상대가 있어야 해서.
나랑 같이 하지 않겠소? 내 총도 쏘는데.
총 쏘는 것보다 더 어렵고 그보다 더 위험하고 그보다 더 뜨거워야 하오.
꽤 어렵구려.
왜 내게 정하는 거예요?
동지니까.